유튜브를 통해서 이 현실을 보고 계시는 전 세계 팔백삼십만 해외 동포 여러분께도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사회를 맡은 손상대입니다. 멸공!
손상대!
참고로 이재명의 아들 둘이가 공군 출신이라는데 제가 공군 출신입니다. 이재명 아들하고는 차원이 다르다는 걸 아시고 공군을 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의 질서를 도와주기 위해서 나와 계신 우리 경찰분들 수고하시는데 절대 손찌검이나 나쁜 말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사회적 거리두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안위를 위해서 거리를 좀 띄어서시고 혹시 아직도 내가 두 번 이상 백신 주사를 맞지 않으신 분은 요 이백구십구 명 자리에 참석할 수 없음을 양해하시기 바랍니다. 아, 요렇게 얘기를 하라 해서 하는 거예요, 제가. <laughs> 자, 뭐 날씨가 춥지만 목을 좀 풀어보고, 그 호텔에 계신 분 죄송합니다. 일일이 이렇게 사과까지 하면서 해야 돼요.
아, 우리 저
자, 목을 좀 풀어보겠습니다. 지금 안철수 후보가 저기서 보고 있어요.
멋진 연사분들이 대기 중입니다.
처음부터 세게 나가야 됩니다. 제가 안철수를 외치면 여러분들은 내려와라고 좀 해보시고 내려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안철수! 내려와! 안철수! 내려와! 안철수! 내려와! 엘리베이터 앞에 서 있을 거로 예상이 됩니다. 이 정도인데 안 내려오면 골치 아파요. 자, 그럼 오늘도 어김없이 많은 연설자분들의 연설을 통해서 반드시 후보 단일화를 통해서 정권 교체를 우리가 촉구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맞습니다.
문재인 정권의 사 년 십 개월 동안 대한민국은 모조리 다 망가졌습니다. 이 망가진 나라를 원상태로 돌리는 데만 오 년인 세월이 걸릴 수밖에 없는 현실. 그래서 더 이상 문재인 시즌투를 허락해서는 안 된다는 국민의 목소리와 국민의 염원이 드디어 칠십 퍼센트까지 가고 있습니다. 이젠 우리가 굳이 나서지 않아도 윤석열 후보나 안철수 후보가 스스로 결단을 하고 국민에게 스스로 무릎을 꿇고 자신들의 의중을 내비쳐야 됩니다. 나오지 마십시오. 우리가 알아서 단일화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좀 학원에 있으면 좀 가르쳐 줄 수도 있는데 참 안타까워요. 자, 오늘은 어제 보신 분도 있고 안 보신 분도 있어서 오늘은 대한민국 헌법이 망가지는 이 상태를 두고 볼 수 없다. 그래서 어, 헌법학회 회장을 역임하신 우리 김학성 교수님의 연설을 첫 연설로 챙겨 듣겠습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김학성! 김학성! 김학성!
멸공.
어제 그 위원장님께서 귀한 말씀을 주셨는데 오늘은 좀 몸이 불편해져서 불참하셨습니다.
그늘이 져서 굉장히 화면이 어둡습니다, 여러분들. 예, 양해를 바랍니다.
제가 대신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존경하는 애국 시민 여러분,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문재인 정부 오 년 동안 대한민국은 무너져 내렸습니다. 어디 하나 성한 곳이 없습니다. 헌법은 있지만 올바른 헌정 질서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대한민국 헌법은 자유민주를 더욱 공고히 하라고 했지만 문재인 정권은 자유민주에서 자유를 제거하였고 오 년 내내 자유민주를 인민민주로 대체하려고 발버둥 쳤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근본부터 뒤집고 흔들었습니다. 문재인 정권은 누구의 충고도 비판도 개의치 않고 그냥 한 목표를 향해 돌진해왔습니다. 충고나 비판자들을 적폐로 몰거나 반동으로 몰았습니다. 문재인 정권은 국가와 사회의 모든 영역에서 국가를 파탄시켰고 국민의 삶을 도탄에 빠지게 했습니다. 또 국가의 안보를 위태롭게 하였습니다. 존경하는 애국시민 여러분, 지금 여당은 모든 선거 상황이 자신들에게 유리함에도 지면 죽는다는 절박한 심정으로 선거에 임하고 있습니다. 이는 민주당은 선거에서 진 자들을 죽였던 과거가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지긋지긋한 주사파 정권의 무능, 부패, 불공정, 부정의가 끝나가는 상황이라 그나마 위로가 되었는데 문재인보다 더 좌경화되어 있고 대장동 도박장을 개설하고 검사 사칭과 형수 욕설, 더 나아가 조폭의 연루 의혹이 있는 사람이 여당 후보로 활개치고 있습니다. 가슴을 치고 통탄할 일, 일인 것입니다. 전과 사범을 지지하는 사람이 삼십오 퍼센트나 된다는데 경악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재명은 대형 범죄에 연루되어 있다는 의혹을 받고 있는데 부인은 각종 생활범죄를 저질렀습니다. 공무원을 음식 구매와 음식 배달, 냉장고 정리, 세탁, 빨랫감 처리 등 가사 도우미로 부렸습니다. 법인카드로 쇠고기와 초밥에 햄버거까지 사먹었습니다. 유치하고 졸렬합니다. 문재인 정권은 이천십이 년 이월 강규형 전 케이비에스 이사를 해임했습니다. 강규형 이사가 이 년간 법인카드로 삼백이십칠만 원 상당을 부당 사용했다는 것을 이유로 들었습니다. 김밥집에서 이천오백 원 결제한 것까지 문제 삼았습니다. 사용에 더 큰 이사들은 놔두고 강규형만 표적으로 삼았습니다.
강기용은 문재인을 상대로 해임 취소 소송을 냈는데 강기용은 대법원에서 승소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전과 사범 부인의 생활범죄에 대해서는 별일 아닌 듯 입을 다물고 있습니다. 좌파들은 보수 우파를 탐욕스러운 부패 집단으로 몰아왔습니다. 정의와 청렴은 좌파의 전, 전유물인 양 의시, 의시됐습니다. 우리 모두는 좌파들이 저지른 위선, 부정, 불공정을 눈을 부릅뜨고 표로 심판해야 할 것입니다. 문제는 이들의 패악을 응징해야 할 사람 중 일부가 아직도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국민의힘 이준석은 단일화는 이 등과 삼 등이 하는 것이라고 하면서 또 자강론을 떠들면서 단일화 노력에 찬물을 끼얹고 있습니다. 이준석의 얄팍한 정치적 속셈을 모르는 국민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그런데도 본인은 아직도 잔꾀를 부리고 있고 스스로 자기를 속이고 있습니다. 간교하면서도 멍청하기 짝이 없습니다. 이런 인간이 제일 야당 대표라는 것에 이 시대를 함께 사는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부끄, 매우 부끄러, 부끄럽습니다.